돼지야, 미안해. 사실 안 미안해, 곱창. <laughs> 네 앞발 쩔더라. 불족발. <laughs> 네 목살 쩔더라. <laughs> 네 앞발 쩔더라. 직업정신 볼 때마다 웃김. 베프가 배달하는데 직업정신 미쳤다. 직업에 귀천은 없다. 사명감을 가지자. 오늘은 쉬어. 눈 나와. 그럼 밥은? 뭔 밥? 사람들 밥 먹어야지. <laughs> 형님! 제가 <laughs> 형님으로 모실게요. 와, 진짜 부자 되셨으면 좋겠어. 진짜 나 가슴에 손을 얹고 진짜로 너무 소망해. 사람들 밥 먹어야지. <laughs> 진짜 개멋있다. 역대 가장 무례했던 자연인.
형님 그냥 오세요.
기다려!
네.
왜 뭐 말로 안 되고 그러는 마?
죄송합니다, 형님.
살 거야, 안 살 거야? 쫓아내볼까, 자식. 천천히.
아니, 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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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삼식이랑 대화 중이었어요?
아, 어, 기다리라 했어.
저한테 기다리라고 그런 거 아니었어요?
얘 보고. 형하고 대화, 아닌데, 잠식이.
아니, 저한테 그런 거 아니었어요?
앉아. 앉아서 기다려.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근데 뭘 잘못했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말을 잘 들어?
형님 그냥 오세요.
기다려!
네.
<laughs> 롯데월드 가신다고요?
방탄 정국님이 아직도 형 영상 보시나봐.
롯데월드를 간다고요?
크크 형 말투까지 따라하심.
아, 방탄 정국님이 제 영상을 보시나봐? 보시나봐는 야이씨, 니 추측이잖아. 카페에 영상 있다고? 아이, 어딨어. 이거야? 익숙한 브금.
이거 해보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피코파크. 피코파크 알아요? 피코파크?
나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이, 나네. 아이, 잘생겼다. 드디어 잘생겼다. 야, 피코파크 재밌어. 하나 더 있다고? 어딨어? 봐야 돼. 야, 이씨, 근데 정국이가 네 친구야? 여기 왜 이렇게 썼어? 어? 검색하라고? <laughs> 정국이라고 검색해. 이거야? 끝이야?
어이, 누가 수업하는데 지금 어? 휴대폰을 쓰고 있어. 어? 집중해야지.
야, 이게 정국님이 무슨 나를 따라한 거야.
저는 페퍼로니 피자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따라한 거야. 무슨 정국님이 따라한 거야. 내가 따라한 거야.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원조야 여기가. 할머니 원조 할머니 순대. 여기가 진짜 원조야 여기가. 카피하마. <laughs> 감사하다. 내가 따라할 수 있어서 감사하잖아. 얼굴도 좀 따라해보라고요? 얼굴은 유전이잖아. 그러면 너 지금 우리 엄마 아빠 욕한 거야? 그럼 지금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욕한 거네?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머니, 고조 할아버지. 뜻밖의 베릴린 먼로. 고속도로에 멀쩡한 차가 넘어져 있다. 저 차처럼 서 있었는데 그냥 넘어가 버린 거예요. 짐이 실렸으면 괜찮은데 짐이 안 실려서. 에이 아저씨 거짓. <laughs> 마 바람이 바람이.
<laughs> 건강검진 때 수면 내시경 했는데 수신자님 일어나세요. 저 이상한 말 안 했나요? 네, 안 하셨어요. 방구를 몇 개 모아야 똥이 되는지 알아요? 더 누워 계실게요. <laughs> 정확하게 기억남. 하, 조카한테 맨날 듣던 말 뱉었나봐. 방구를 몇 개 모아야 똥이 돼요? 궁금하다. 책 읽는데 구절이 약간 이상함. <laughs> 나랑 똑같은 표정이야. <laughs> 아랫니를 보이면 웃는 건 뭘까? 그러니까 이런 거 아니야? 원래 보통 윗니가 보이잖아. 그러니까 아랫니까지 보이면 웃었다라는 말을 그 앞에 생략을 한 거지. 크게 웃었다를 문학적으로 이렇게 한 거지. 엄청 크게 웃었다지. 이렇게. 통장에 백억 있는 꿈을 꾸었어. 악몽이었다. 아, 백억밖에 없어. 씨. 백억밖에 없어. 조졌다이. 이 어떻게 사나 이거 남은 인생. <laughs> 닭꼬치 들고 가다 경찰한테 걸림. 열두 시 알바가 끝나고 몹시 배가 고픈 나녀는 닭꼬치를 포장해서 열심히 집에 가고 있었을 뿐인데 순찰 돌던 경찰 아저씨가 차 세우고 내리시더니 거기 아가씨 손에 든 거 뭐예요? 하고 주춤주춤 다가오심. 닭, 닭, 닭꼬치요. 당황한 나녀는 말까지 더듬었고 경찰 아저씨는 경계를 늦추지 않고 다가오셔서 닭꼬치인 거 확인하시고 허탈하게 웃으며 집에 얼른 가라고 하시고 갈 길 가심. 그때 바로 뒤에서 찔러버리다. <laughs> 이거는 조금, 이거는 선생님 조금 그렇다. 오해의 소지가 있잖아요. 포장이 반짝반짝 부엌칼같이 생겼잖아요. 출구련을 막으려는 강아지의 작전.
What's wrong, buddy? Look at me. What's wrong with your eye? What, you wanna go outside? You wanna go outside and play?
공대생들도 우주하마 재밌어해.
Oh, now you're fine. Oh, now you're hurt again. Oh, no.
완벽한 연주. 상상도 못한 반전 재능. 아, 나 진짜 상상도 못했네. 다 막는다.
잠깐만, 때려봐.
단체 줄넘기 오지게 잘하시네 어머니께서. 밥도둑 찾습니다. 자고 일어나니 개밥 털어가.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제발 뒤돌아보지 말아주세요. 제발. <laughs> 진짜 쫄리겠다. <laughs> 아, 근데 이분 너무 행복할 것 같아. 도파민 진짜 최고치 바로 확 찍어버리잖아. 이러면은 중독된다고. <laughs> 나중에 경찰 뒤만 쫓아낼 수도 있어. 축복을 주려다가 다른 걸 준 신부님.
축복을 내리노라. 축복을 내립니다. 축복. <laughs> 너는 신이 점지한 하늘의 아들이다. 지금부터 이자를 매시거라. 병원으로. 잘못 보낸 카톡들. 엄마가 나한테 카톡 잘못 보냄. 냉장고에서 찌개 꺼내서 데워 먹고, 어, 땡땡이 아빠 외근 끝나면 세인트로 와. 기다리고 있어. 아, <laughs> 세인트가 뭐냐고? 세인트가 뭘까? 세인트 존스 호텔인가 보다. 어, 세인트로 와. 어디 사는 분들이야? 어, 강릉 사시는 분들이네. <laughs> 자기야, 응가해? 남친한테 연락 못한 사연. 자기야, 어디야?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왜 전화 안 받아? 뭐 하고 있어? 응가, 똥 싸고 있어? 미안해. 내가 방해했네. 면 연락할게. 아니 아니 지금 운전 중이라 오타야 지금. 응, 가면 연락할게. 이거 <laughs> 똥 싸 안 싸고 있어. 어. 응가 이러면 바로 그냥 영상통화. 도파민 나오게 해줘야지 여자친구. 영상통화 걸리면 갑자기 내 얼굴이 화면에 탁 잡히면서 으 하면서 도파민 오지게 나올 거 아니야 그냥.
하마님 여자친구가 연락두절인데 연락 오게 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삼 이상인데 잠시 꽂아놓으면 한 십 년은
여자친구가 연락 두절인데 연락 오게 하는 법 좀 알려달라고요? 사귀어야 돼요 일단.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없는데 연락 두절인데 연락 안 오게 하는 방법이 없어요. 일단 힘을 내시고 사귀어야 됩니다. 여자친구가 좋아했던 연예인. <laughs> 일단 사귀어야, 아, 아, 있구나? 아, 뭐야. 나 이거 아무것도 안 나오길래. 여자친구가 좋아했던 연예인, 여자친구 없, 어, <laughs> 이건 줄 알았는데.
늦게까지 방송하느라 힘들 텐데 힘내.
있었어. 뭐야. 컴퓨터 이 새끼 나한테 드립 친 건가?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내가 요즘에 지나다니는 커플들 보면은 좀 닮았어. 하관 운명설이라고 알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야. 자기가 몇십 년을 거울을 보면서 살 거 아니야. 자기 기준으로 자기처럼 생긴 게 제일 예쁘다고 생각은 안 하더라도 그게 이제 보통이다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야.
나는 형이 말한 학원 운명설도 믿고 아랍두부 운명설도 믿어.
아랍 두부 운명설이 뭐죠? 아랍상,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섹시한 외모, 두부상, 하얗고 순한 외모끼리 서로 끌린다는 인터넷상의
사랑해서.
일단 얼굴 보여줘봐.
가설에서 시작된 용어입니다.
내 운명인가.
야, 이거 저는 어 믿어요. 왜냐면은 맨날 모닝, 미니쿠퍼, 다마스 뭐 이런 거 경차들만 많이 모여있는 데서 그것만 보고 살다가 갑자기 람보르기니 봐봐.
자기랑 닮은 사람을 가장 예쁘다고 느끼는데 하관이 면 닮은 것처럼 보인대. 그래서 그렇게 되나 봐.
멋있다 이럴 거 아니야. 내가 막 두바이 같은 데 살아. 그래서 맨날 람보르기니, 페라리, 맥라렌, 포르쉐 이런 거 보다가 폭스바겐, 비틀 지나가. 엉 귀엽다 이럴 거 아니야. 그것이 바로 아랍 두부 운명설이다. 이거는 확실하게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너무 못생기고 허, 형이 다르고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하관 운명설이 먼저 선이 돼야 된다, 이런 겁니다.
짱이요.
잘생긴 아랍남과 예쁜 두부녀의 조합이 아랍 두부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는 얼굴 합이다 이게. 근데 이걸 보고 그게 생각이 나? 이거 그냥 잘생긴 사람이고 예쁜 사람이잖아. 이거는 그냥 이거 <laughs> 이거 아니야. 야, 보지 말자 그냥. 기분만 나쁘다 야. <laughs> 씨, 뭐야, 현실적인 걸 갖고 와야지.
형 유튜브상도 있어?
씨가 다 이쁘고 다 잘생겼구만. 뭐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이거 보면 아랍도 운명설 없지. 그냥 다 사랑에 빠지지. 그냥 만나면은.
연예인 보다가 형 보니까 어 마음이 편하고.
형은 아랍이야?
아랍 미녀 스타일.
아님 두부야? 아님 하마야?
저는 아랍 쪽은 아니에요. 내가 아랍상이었으면 캐릭터를 이렇게 그렸겠냔 말이야. 평생 거울을 보고 살았는데 만약 내가 아랍상이었으면은 씨, 뭐 이렇게 그렸겠지. <laughs> 이렇게 했겠지. 이렇게 했겠냐 이 말이야. 아랍상, 두부상. <laughs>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